안녕하십니까. KTTV 제주방송 100%입니다. 오늘은 펜션 부지로 적당한 사계리로 가보시겠습니다. 사계리 토지 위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제주도 서남단 바닷가에 자리 잡고 있고요. 오른쪽으로 유명한 산방산, 왼쪽으로 단산이 있습니다. 영어교육도시까지는 승용차로 15분 거리에 있고요. 신화월드도 바로 옆에 있습니다. 앞쪽으로 사계리 바닷가가 있고요. 송악산, 마라도 가는 여객선이 이쪽에서 출발을 하죠. 주 생활권은 대정읍 모슬포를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병원, 마트, 대정읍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오늘 말씀드릴 토지는요. 바로 위쪽에 산방산의 펜션이라고 좀 큰 펜션, 유명한 풀하우스가 이쪽에 있고요. 바로 오른쪽이 산방산입니다. 근처에 펜션, 풀스테이 많죠. 제가 이쪽 근처에 살고 있는데요. 어쨌든 사계리는 펜션이나 게스트하우스들이 굉장히 많은 곳이에요. 감안하시면 될 것 같고요. 물건 설명드리겠습니다. 서귀포시 안덕면 사계리 1240번지고요. 면적은 1025평이에요. 주소 이전 하셔야 되고요. 지목은 전입니다. 계획관리지역이에요. 건폐율 40%에 용적률 60%입니다. 2차선 도로에 접하고 있고요. 건축 가능해요. 왜냐하면 수도와 전기가 다 되어 있어요. 다만 오수관 연결은 어려워요. 그래서 음식점은 안 됩니다. 다만 주택은 가능하고 일종 근린생활시설, 휴게음식점이나 소매점 가능합니다. 이 토지 사계리가 펜션이나 게스트하우스 바닷가가 예쁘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들어와 있거든요. 그런 용도로 추천드리겠습니다. 100%였습니다.